찍는다.
아, 못 써. 보인다! 와. 여기 민수 인생 영화 찍은 곳이잖아요. 홍콩 스냅 찍기로 해서 치파오 가게에 왔는데 엄청 타이트하네.
그치. 응.
그러면 저는 약간 이렇게 화려한 걸로 입어볼게요.
아, 좋다. 그거 입으면 안 돼.
이거 이쁘다.
자기야, 그 입지 마.
왜?
오늘 내가 너한테 또 반하면 어떡해. 몇 번을 반하게 만들어.
나 두 개 정도 입어볼게, 자기야.
오케이. This size is X large?
It's too small for me.
Too small? Yeah. Where's the large size? All brown을 좀 더 살리라는 피드백 받아갖고.
오케이, sure.
오. Turn your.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안에서?
오,
Oh my god.
어때?
이거 엔조이 커플 사상 가장 수위가 높은. 이거 봐봐. 거짓말 뭐 넣었지?
아니야, 진짜 안 났어.
넣었잖아. 괜찮아. 이거는 행복. <laughs> 저건 행복이야, 행복. 아, 안돼 안돼. 이거 못 나가. 결혼했는데 지금 또 남자들 얼마나 대시할까?
이게 되게 엄청 타이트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빨간색이 더 우리나라가 더 강렬하고 네.
나
이쁜 걸로 가.
그래.
오케이. 그럼 나 갈아입을게.
됐어요?
나 준비됐어.
다 입었어?
어.
왜 저래 진짜.
알았어, 나 진짜 준비됐어.
진짜.
됐어?
5 minutes later.
벗었을 때 연다.
오케이. 나 이제 다 됐어. 진짜 나 이제.
오. 일단 면봉 장인이셔. 면봉으로 다 라이너도 뽑고 속눈썹도 면봉으로.
Yeah, and wax on and spray.
면봉자 선생님께서 면봉으로 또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주셨어요. 제가 면봉을 들면 마법이 시작된다. 새로운 면봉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하는 게 나아. 오케이. 나 끝났어.
난 좋아.
홍콩 촬영을 위해서 함께한 크리에이터가 있는 사내 미공원 소정이랑 같이 왔습니다.
나 이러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Hi. 너무 그거지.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런가?
난 좋아, 나는.
좀 그래?
과한 게 나아. 면봉자가 지나가고 집게자가 오셨습니다. 여기 자기만의 뭔가 하나의 장치가 있어, 다들.
진짜 짜증나 진짜.
설 수 있어.
아씨.
석양이 진다.
아. 오.
설 수 있어.
지금 치파오이 옷 입어서 완전 쿠션이랑 똑같아. 알지? 빵빵한 솜 채우는 쿠션을 지금 아주. 你好，我係張曼玉。 하니 형 타이.
Get out. Get out. Get out.
아 진짜. 빨리 사진 찍고 가자. 아 좀 멋있게 해봐. 여기 쳐다봐. 아 못 써.
오케이. 솔직하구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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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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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래 하나 둘 셋.
와이프 사진을 위해서 거북목쯤이야. 진짜 옛날 홍콩식에 쫙 꾸며봤는데
Dress up 사람들이 엄청 쳐다봐요. 근데 지금 먹을 생각밖에 없어요.
완전 노상으로 먹는 그냥 로컬로 간다고 하는데?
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자기야 이거 대박인 거 뭔지 알아? 이걸로 요거 젓가락이랑 이거 셀프로 씻는 거야. 우리 지금 씻.
그럼 이거는 내가 먹고 그냥 대충 물에 담궈 있는 거야?
홍콩 음식들이 기름지니까 한 번 더 차로 이렇게 헹구는 문화가 있대요. 빈속에 홍콩 아침부터 맥주를 <laughs> 로컬에서.
나 원샷 때린다. 간다. 짠.
안 돼! 안 돼!
사진 찍어. 얼굴 빨개져.
아이! 아이!
아이.
안 돼, 안 돼! 아우, 정말 말도 안 돼. 왜 저래, 진짜. 여기 딱 입구에 어떤 러닝구에 물려 내려준 것 같은 바지를 입으시고 미친 듯이 볶아.
그치. 근데 이게 로컬의 맛이지.
맞아요.
얘 이름은 버블이야. 내가 키우는 애인데 너무 <laughs> 귀여운 친구야. 버블이.
이게 볶음밥이고요.
먹어. 볶음밥인데 치킨에다가 이제 계란 지단 해가지고.
네. 그리고 이거를 먹다가 이게 향이 세면은 여기 어향가지 이거 소스에다가 이렇게 비벼 먹으면 맛있대요. 먹을게요.
와.
이건 진짜 그냥 계란 볶음밥에 후추 넣고 간장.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너무 맛있어.
와, 나 가지 진짜 좋아하거든.
진짜 가지가지 한다.
<laughs> 어 뜨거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비주얼이 일단 진짜 좋아. 진짜 뜨거워.
아, 근데 로컬이 맛있네.
와.
고구마 같아. 되게 맛있다, 그지?
되게 부드러워. 라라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런 거. 이거 진짜 맥주 안주다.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맥주 도둑이에요.
나 먹어볼게.
아, 뼈. 아, 진짜 맛있어.
와, 굴소스 소스 그 진한 건데 육즙 뒤지는데? 와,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감격이야. 이거는 말해 뭐해. 너무 맛있고.
지금까지 다 성공이야.
계란 새우 볶음. 맛있다.
무슨 맛이야?
그냥 너무 익숙한 맛인데도 계란이 엄청 진하고 간이 세니까 맛있어. 응.
돼지갈비? 우와! 딱 닭강정 맛이야.
와, 되게 약하고 새콤한 닭강정.
탕수육 같은.
응, 그 뼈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야, 홍콩 음식 너랑 너무 잘 맞아.
술 좋아하지 않는 손민수가 술 술술 먹을 수 있어.
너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안 돼?
우리 오늘 아침 지금 10시예요. 안 돼요.
와, 저거 봐.
아! <laughs>
와.
여유 즐기니까 좋네. 오늘 일정 많다고요.
오케이.
예약돼 있는데 얼마 많은데.
오케이.
이거 다 먹고 밀크티를 또 먹고요.
어.
그냥 계속 먹자, 오늘.
하나, 둘, 셋.
밀크티라고 해서 버블티를 생각했는데 홍콩은 이런 느낌이야.
버블 생각하지만 입구가 unbelievable인데.
이거 여기 소보루 버터빵인데 아, 개맛있어.
벌써 잔뜩 묻혔어.
사실 그냥 소보루빵에 버터 넣어 먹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먹었는데 맛있어.
맛있어. 여기 엄청 유명한 famous in escalator. 아시아에서 가장 긴 에스컬레이터.
와.
상해.
동네 사람들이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때만 하행이고요.
와.
나머지는 계속 상행이래요. 왜냐면 올라가는 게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나는 상행선, 너는 하행선이네, 진짜. 신기하다. 이게 아는 사람 있어? 나는 상행선, 너는 하행선.
상행선, 너는 하행선. 보인다! 보인다! 저기서 어떤 사람, 남자가 메리야스 입고 춤추고 있는데?
잠깐만.
아, 그건 중경삼림인가? 아, 그건 아비정전이네? 아, 헷갈려. 이거야? 와! 나 여자 주인공 같았어?
죄송합니다. 체포합니다, 당신. 가시죠.
<laughs>
이쪽입니다. 너무해.
자, 여러분, 이 분위기가 되게 어머,
하와이인가요?
장만옥 씨?
워호. 탕후루웨이.
<laughs> 탕후루를 많이 먹은.
저 결심했어요.
무슨?
먹을 결심.
<laughs>
여기 민수 인생 영화 찍은 곳이잖아요.
인생 영화?
네.
무슨 영화지?
세 개.
아.
맞죠? 네. 아, 여기 진짜로 여기가. 이게 탕후루웨이.
오, 야.
오. 맛있겠다. 오. 와. 이거 먹기가 근데 아까워서 못 먹겠어요. 오. 와.
이거, 그치.
홍콩이 디저트로 진짜 유명하거든. 와.
와. 여기 밑에는 초콜릿이고 위에는 딸기인가? 딸기청?
제가 진짜 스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딸기잼이랑 크림을 이렇게 올려서 먹어볼게요. 스콘.
뭐.
그 스콘 좋아하는 사람들 알아. 그 밀가루 꾸덕꾸덕한 맛.
아, 그거다.
헉!
루돌프 코.
루돌프 <laughs> 얘가 뭐라고 할 건지 다 알아, 이제. 안 돼. 밀크티 푸딩.
응, 맞아.
밀크티 푸딩 여기 진짜 맛있어.
맛이 좀 특이한데?
아, 이거 아는 맛인데 이거 뭐지?
왜?
그 꼬릿꼬릿한 그거 뭐지?
우리나라 발? 아. 라라.
응?
어깐만 송.
무슨 뜻이야?
오늘 밤 난 널 잡아먹고 싶다.
어! 징그러.
징그러? 우리 그리고 여기에 사진 스팟이 엄청 많대. 이제 해가 지니까 우리 또 나가서 찍고 오자.
아, 그렇네. 빨리, 그래. 빨리 찍자.
찍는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 홍콩에서 오늘 많은 체험을 해봤는데 영화 속의 한 장면에 우리가 들어간 것 같아서 좋았어요. 홍콩에서 나 이 말 꼭 하고 싶었어.
뭐예요?
올레.
오또 하이. <laughs> 나도래요, 나도.
어떻게 알았어? 홍콩말로 내가 사랑해를 계속 연습해서 했는데 나도를 연습한 거야?
네.
<gasps> 어?
한번 할 것 같았어요.
어머나.
<laughs> 어떻게 옷을 이렇게 입고 돌아다녀 봤는데 홍콩 여자들 다들 뱃살이 없나 봐. 차를 마시니까 뱃살이 없는지.
아니, 라라 정도는 뱃살이 없는 거야. 이게 어디 봐서 있어.
저요?
애교살. 이건 애교살이지. 임라라, 올레.
또 하이.
그러면 우리 홍콩에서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 안녕.
올레.